안녕하세요, 선자입니다. 오늘도 행복한꽃그릇에서 이렇게 푸짐한 화분이 도착을 했습니다. 잠깐 보여드리면요. 요건 한송이 주니어라고 하는 화분이고요. 열두 개 한 세트입니다. 그리고 요거는 빙수 화분 여섯 개 왔고요. 요거는 여주 굽돌이 화분이고요. 아, 너무 귀여운 화분이 왔어요. 이 여주 콩순이 화분까지 자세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영상 촬영할 때 바닥에 화분을 안 놓고 박스에 놓으려고 이렇게 갖다 놨는데, 여기 하나, 저기 하나 갖다 놨는데 저놈들이 다 올라가 있네요. 첫 번째로 보여드릴 화분은요, 한송이 주니어 십이 종이고요. 십이 종에 삼만 오천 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. 요 한송이 화분 너무 예쁘죠? 요거는 이렇게 사각 모양이고요. 사각 롱분 스타일이고, 요 앞에는 요 호리병 모양으로 이렇게 두 가지 디자인이 한 세트로 구성돼서 나왔습니다. 아, 너무 예뻐요. 사각분은 총 여섯 개의 컬러가 왔고요. 이 호리병은 이렇게 두 개씩 왔습니다. 제 쪼꼬미분은 여기 이렇게 쏙 넣어봤거든요. 정말 너무 예쁘죠? 이렇게 살짝 늘어지는 아이를 심어도 예쁘고, 이렇게 일 대일로 매칭해서 심어도 예쁜 것 같아요. 표면 질감은요, 약간 토분처럼 까실까실해요. 요 화분도요, 같은 느낌이고요. 전면 코사지 색상은 조금 다를 수 있습니다. 물마름이 너무 좋게 생겼어요. 이 화분은 마치 우리 옷 한복을 연상시키는 것처럼 그런 단아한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. 마치 한복에 자수가 들어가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죠. 저는 이렇게 색깔별로 여섯 개를 받았거든요. 근데 조금 다른 색상에 갈 수도 있고, 또 이렇게 전면부 장식이 저랑 똑같이 안 오고 다른 색깔로 갈 수도 있습니다. 자, 사이즈는 칠 센티미터, 그리고 안쪽은 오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. 높이는 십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. 그리고 요 호리병 스타일의 요 화분, 요거는 비슷한 색깔로 두 개씩 왔거든요. 요것도 역시 전면부 장식 색깔은 조금씩 다를 수 있습니다. 외경은 칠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. 내경은 오 점 오, 높이는 십, 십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. 요 화분은 한송이 주니어 십이 종에 삼만 오천 원이고요. 이 화분에 저는 요렇게 매칭을 하면 예쁠 것 같습니다. 살짝 목대가 늘어지는 다육이를 심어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.
다음으로 소개시켜드릴 화분은 여주 굽돌이 주니어 랜덤 삼 종에 만 팔천 원이고요. 랜덤 삼 종이기 때문에 지금 저는 아홉 종을 받았는데 이 중에서 세 가지의 색상이 랜덤으로 발송된다는 겁니다. 그런데 구 종을 몽땅 다 하시면 사만 팔천육백 원, 요게 다 해서 사만 팔천육백 원이라는 거죠. 십 퍼센트 디씨된 금액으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. 요 시리즈 요즘 제가 자주 소개시켜 드리는데요. 인기도 정말 많아요. 자, 이렇게 다양한 색상들이 아홉 개가 왔는데요. 이 중에 세 가지 색상이 랜덤으로 발송된다는 점. 자, 자, 이 화분은요, 이 꽃그림은 이렇게 조각칼로 카서 음각을 넣었지만 얘는 물감으로 그림을 그렸어요. 이런 것도 랜덤으로 발송될 수 있고요. 여기는 이렇게 빨간 꽃잎이 들어갔잖아요. 근데 나머지는 다 하얀 꽃잎이 들어갔어요. 이런 것도 랜덤으로 발송됩니다. 그리고 사이즈를 보시면 이렇게 살짝 높낮이 차이가 나요. 사람이 직접 손으로 물레를 돌려서 만든 수제 화분이기 때문에 조금씩 차이가 있습니다. 요 화분이 제일 크고요. 요 화분이 제일 작아 보이는 것 같거든요. 자, 요렇게 두 개의 사이즈를 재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제일 큰 화분의 외경은요, 십 센티미터, 내경은 팔 센티미터, 안쪽은 요렇게 생겼고요. 굽다리 물구멍 이렇게 생겼습니다. 높이는 팔 점 오 정도 나옵니다. 요렇게 좀 큰 사이즈였고요. 요거는 좀 작은 사이즈의 화분이에요. 외경은 구, 내경은 칠 정도 나오고요. 높이는 팔. 자, 이 화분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표면에 살짝 오돌토돌한 돌기 같은 게 있거든요. 요런 거는 불량 사유가 아닙니다. 자, 이렇게 사이즈 차이가 살짝 나요. 여기다 이제 쪼꼬미 창 같은 거 심어주면 너무 예쁘겠죠? 자, 저는 이렇게 분갈이 안 한 포트가 있어서 담아봤어요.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그리고 하나 또 담아볼까요? 여기다가는 아, 이거는 좀 크네요. 저는 화분과 다육이를 일 대일로 매칭해서 꽉 차게 심는 걸 좋아하는데 지금 분갈이 안 한 포트가 없어가지고 이렇게 조그만한 포트를 넣어보았습니다. 이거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자, 요 화분은요, 여주 굽돌이 주니어 랜덤 삼 종에 만 팔천 원이고요. 제가 받은 것처럼 이렇게 아홉 개를 전부 다 하시면 십 퍼센트 디씨가 되어서 사만 팔천육백 원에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
품절되었던 빙수 화분이 여름을 맞이해서 다시 돌아왔습니다. 제가 지난번에는 꼬마 빙수를 소개시켜 드렸어요. 그래서 바위솔을 식재하는 모습을 보여드렸는데 이 화분은 빙수예요. 지난번 꼬마 빙수보다 살짝 더 사이즈가 커진 만큼 개당 가격도 높아졌어요. 꼬마 빙수 화분보다 이 빙수 화분은 이 밑면이 살짝 더 안정감 있게 이렇게 생겼고요. 마치 이 화분을 보면 우리가 대로변에 그 꽃 양배추 심어놓은 대형 화분이 있어요. 보자마자 그 대형 화분을 연상시키는 모습에 웃음이 났답니다. 자, 요 화분은요, 여기 사이즈를 기준으로 재어볼게요. 외경은 십삼, 내경은 십일 점 오, 높이는 팔 점 오 정도 됩니다. 여기 팔 점 오. 자가 너무 글씨가 안 보이네요. 요 화분 표면은 이렇게 살짝 광택이 있고요. 밑면, 물구멍, 안쪽 이렇게 생겼습니다. 자, 요 화분은 또 보자마자 제가 시골집으로 가져가서 여기다가 바위솔을 소복하게 심어주면 너무 예쁘겠다 생각을 했답니다. 여기다가는 중품 사이즈의 창다육이를 하나 심어줘도 너무 예쁠 것 같고요. 또 군생을 심어줘도 예쁠 것 같습니다. 요 화분은 빙수 육 종에 삼만 삼천 원 화분이었습니다. 자, 또 제가 꿈뻑 죽는 아주 귀여운 화분이 왔습니다. 여주 콩순이 십사 번 십 종이고요. 요 십 종 가격은 삼만 구천 원. 요것도 여주에서 만든 국산 수제 화분입니다. 한 손에, 한 손에 쏙 들어오는 사이즈고요. 너무 귀여워요. 십 종에 삼만 구천 원이니까 요 화분 하나에 삼천구백 원인 거죠. 국산 수제 화분이 삼천구백 원입니다. 자, 요렇게 제가 쪼꼬미 포트를 넣어서 매칭을 해봤어요. 와, 정말 너무 예쁘죠? 딱 박스를 열자마자 이 화분이 너무 귀여운 거예요. 그래가지고 아, 이거는 아무도 안 줄 거야. 이거 나눔 안 할 거야. <laughs> 제가 이거 다 심어버리려고 이렇게 벌써 짝을 지어놨답니다. 그리고 아직 집이 없는 쪼꼬미들이 있는데 와, 진짜 너무 예쁘죠? <gasps> 너무 귀여워요. 와, 이 세트는 두 세트, 세 세트 사야겠어요. 자, 요런 창다육이, 얘는 좀 크다. <laughs> 요런 창다육이 같은 거 하나 심어줘도 너무 예쁘고요. 와, 진짜 너무 귀여워. 그리고 얘는 스와베 오렌스인데 이렇게 쪼꼬미 창 하나 심어주는 거예요. 정말 자리만 있다면 요 세트는 몇 세트고 해가지고 쪼르르 놓고 사용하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. 아니 진짜 예쁘잖아요, 솔직히. 그죠? 너무 예쁘잖아. 아, 너무 귀여워. 빨리 이렇게 심어주고 싶어요. 아, 제가 사이즈도 아직 안 쟀어요. <laughs> 가장 큰, 가장 커 보이는 요 사이즈하고 요게 좀 작아 보이는 것 같거든요. 뭐 사이즈는, 사이즈는 거진 비슷한 것 같은데 그래도 이렇게 두 개 한 영 점 오 정도 차이가 나겠네요. 제가 한번 사이즈를 재볼게요. 외경 칠, 안쪽은 요렇게 생겼고요. 높이는 육, 육 정도 나옵니다. 자, 요 좀 작은 사이즈는요. 외경 육 점 오 정도 나오고요. 높이 육 나옵니다. 요거 앞줄에 나란히 진열해 놓고 사용하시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. 자, 요 화분은 제가 얼마 전에 분갈이했던 여주 콩순이 이십사 번이에요. 제가 베란다에서 지금 키우고 있는데 보여드리려고 안으로 가지고 들어왔습니다. 이렇게 같이 놓으니까 더 귀엽죠? <laughs> 너무 예뻐요. 요 화분은요, 조금 사이즈가 한 두 배 차이 나지 않을까 싶은데요. 이렇게 한 손에 쏙 들어오는 미니분 사이즈예요. 그런데 요거는 아주 작은 콩분이랍니다. 요거랑 제가 한 칸에 나란히 놓고 진열해 주려고 해요. 지금 요 화분 제가 분갈이 해가지고 콩순이 화분 시리즈로 같이 놓아둔 칸이 있거든요. 앞줄에 놔주면 딱일 것 같아요. 자, 요런 창다육이도 심어놨었고요. 오늘 받은 콩순이 콩분 요렇게 진열해 주려고 하는데 너무 예쁘겠죠? 요 뒷줄에는 큰 애, 앞줄에는 작은 애를 진열해 줄 생각입니다. 와, 너무 귀여워요. 이렇게 쪼르르 노니까 너무 귀엽습니다. 자, 이 쪼꼬미 화분 요거하고요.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<laughs> 같은 여주 콩순이 화분이에요. 진짜 너무 귀엽죠? 요거는 높이가 한 칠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. 일 센티미터 밖에 차이 안 나네요. 그리고 외경은 구 점 오에서 십 정도 나오는데 요렇게 차이가 난답니다. 저처럼 이렇게 나란히 진열해 놓고 사용하고 싶으신 분들은요. 콩순이 이십사 번하고 콩순이 십사 번, 요 쪼꼬미 콩분이 여주 콩순이 십사 번이에요. 십 종에 삼만 구천 원이고요. 여주 콩순이 시리즈는 모두 국산 수제 화분입니다. 다리 요렇게 생겼고요. 안쪽 물마름 좋게 생겼고요.
요 꽃장식은 랜덤으로 갑니다. 사람이 손으로 만든 수제 화분이다 보니까 꽃장식이 다 똑같진 않습니다. 오늘도 행복한꽃그릇에서 판매하고 있는 화분들 소개시켜 드렸습니다. 요 화분은 한 송이 주니어 십이 종 삼만 오천 원 제품이고요. 요 뒤에 화분은 빙수 육 종 삼만 삼천 원, 정말 빙수 그릇 같이 생겼어요. 그리고 요 여주 수제 화분도 만 팔천 원에 랜덤으로 세 개를 보내드리고요. 아홉 개를 몽땅 하시면 사만 팔천육백 원. 그리고 오늘 너무 귀여웠던 여주 콩순이 십사 번은 열 개에 삼만 구천 원입니다. 저는 이제 요 화분 분갈이하는 모습으로 나중에 다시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.